아니, 아, 야, 얘네 뭐야. heal ban, heal ban 조심.
더러운 전문가인가 봐.
와, 씨. 모르야.
선생님 손절.
아.
<laughs>
와, 진짜? 아, 나 방금 속상했어.
아니,
내가 너에게 힐을 주는 일은 이제 없을 거야.
아니?
네. 아.
아! 뭐 이렇게 순식간에 녹아? 야, 이거 초월 뭐.
저런.
힐 밴이에요.
맨날
나 어떡해?
아, 준하님도 손절하고 오셨는데?
에서 난
<laughs>
겐지, 겐지, 겐지 재웠는데.
<laughs> 와, 다들 손절했어요, 릴리님.
와, 나 진짜 마상이다. 마음 아파.
우리 손절당했어.
손절당했어, 릴리님. 자힐량도 줄었습니까, 혹시?
글쎄, 그건 모르겠어.
내가 한창 메르시 하던 시절에 비해서 자힐이 굉장히 적은걸?
사운드.
너 메르시 하던 시절 이 시즌 아니야?
아, 일 시즌까지는 아니야. 나 좀 깨워주라.
재웠어, 재웠어!
아! 아이, 못된 놈들, 진짜. 깨우러 간다.
와, 우리 치명상 너무 많아. 잠깐만.
하나요?
와, 이걸 못 들었어?
아니,
와, 와, 아니, 점핑. 와, 아니.
저런.
<laughs> 개파티 떠졌으면 좋겠다.
아, 그 파티면은.
<laughs>
안 돼?
설마, 설마?
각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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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이다.
안 돼?
각이다! 아, 아니네. 아니, 맞는 것 같은데?
아니다.
맞네, 맞네! 맞네, 점핑, 점핑! 점핑! <laughs>
왜 뜬 거야?
제가 던져서.
아,
아, 나 너무 웃기네, 진짜.
근데 웃긴 건 난 안 죽었다.
<laughs>
디바만. 나이스, 나이스.
라인아, 올라오면 혼자 와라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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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나이스.
아인.
아, 잠깐. 어, 잠깐만, 잠깐만, 미안.
꼭 해보고 싶었다.
나, 나 구경하려다가, 구경하려다가 나도 자살했어.
이요 저.
우리 라인, 우리 라인 먼저.
와, 이거 진짜 방벽. 와.
와, 어, 나 컴퓨터 멈춰.
깨끗 드세요.
에바임. 솜브라가 해킹했다.
힐 밴.
와, 쟤 파라 잡는 거 좋아하네.
아, 저거 진짜.
아, 쏘지 마! 누, 누구야? 누구야, 이 몹쓸 레킹볼!
나이스.
아씨, 이 몹쓸 레킹볼. 캐슬, 빠바밤! <laughs> 아우,
나이스. 와, 우리 겐지 잘한다.
모르겠는 줄 알한다.
나이스. <laughs> 화물 누가 밀고 계시죠? 아유, 감사합니다, 스님. 아유. 아유.
손님 모시러 왔습니다.
모시러 왔습니다. 아, 가, 가시는 길 편하시라고 이렇게 저희가 레드카펫 깔았거든요. 저기 보이죠? 빨간 거. 음.
보이긴 뭐가 보여요?
<laughs> 아,